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이 분리돼야 한다는 요구의 목소리를 기획보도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양주시 등 교육 수요가 늘어나는 지역에서 교육지원청 분리를 요청하고 있고 경기도 교육청 역시 이를 추진하고 있지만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전국적으로 볼 때 학령 인구는 감소하고 있고 지방에는 이미 두 개의 교육지원청을 한 개로 통합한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김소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통합교육지원청 분리 시행 전까지 학교교육 지원과 행정지원을 담당할 수 있도록 지역별 교육지원센터를 추가 설치했습니다. 양주에도 교육지원센터가 설치돼 해당 업무를 담당하고 있지만 센터 설치만으론 턱없이 부족합니다.
포천, 뭐 동두천, 심지어는 철원, 연천, 파주에 있는 젊은 세대들이 어, 옥정 신도시로, 양주 신도시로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교육 수요자들이 많이 늘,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수요자들한테 만족할 만한 어, 교육 서비스를 어, 제공하려면 분리, 교육청 분리가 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불거진 경기도 한 개 시군 한 개 교육지원청 논의는 오 년째 답보 상태입니다. 임태희 교육감 공약 중 교육지원청 분리가 포함되어 있어 기대감은 더욱 큽니다.
당연히 분리돼야 됩니다. 경기도에 지금 삼십일 개 지자체 중에서 이십오 개 교육청이 있고 여섯 개가 이제 공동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어, 이 지자체별로, 어, 교육청이 분리돼야 되는데 동두천 양주가, 예, 동두천 양주 교육청이 하나이기 때문에 분리되어야 되고 양주에서 하루빨리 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만 경기도 교육감 선거 공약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출발부터 쉽지 않습니다. 교육부는 지방의 고령화에 따른 학생 수 감소로 강원과 충북, 충남 지역 일부 교육지원청이 통합된 사례를 들며 통합교육지원청 분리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아, 정부는 교육지원청 분리신설에 관련하여 학력인구 감소 때문에 부정적인데요. 아, 경기도 같은 경우 천삼백 명이 넘는 등 교육에 대한 다양한 학생들의 학부모의 니즈를 만족하기 어렵기 때문에.
또 지방교육 자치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 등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지역교육 자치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 교육청의 명칭과 관할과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개정을 위해서 각 시민들의 의견도 수렴하고 저희가 지역협의체를 구성해서 지금 계속해서 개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주시는 단독 교육지원청 분리 신설을 위해 과천, 구리, 의왕시와 힘을 합쳤습니다. 이들은 지원청 신설과 교육지원센터 기능 강화에 대한 필요성과 당위성을 공감하며 향후 공동성명서 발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의 교육격차 해소를 위해 서른한 개 시군에 한 개 교육지원청을 설치하겠다는 경기도 교육청과 지자체, 정치권 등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